5억, 10억 더 버는 것보다는 뭐가 더 중요할까요? 라이벌 회사에게 지기 싫은 그냥 성적이죠. 사실 이거는 틀린 건 아닌데 분명히 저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흑자를 못 만든다고 하는 것은 해결해야 되는 과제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단국대학교 스포츠경영학과 교수 전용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단의 재정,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 프로야구가 이렇게 많은 팬들이 오고 있는데도 왜 적자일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또 한국 프로축구는 또 꾸준히 관중들이 오긴 한데 또 때로는 세금 리그라는 퍼블릭 구단이 많죠, 우리가. 그래서 국민 세금으로 돌아간다. 유럽 축구는 제대로 밥은 먹고 살아. 근데 이적료 보면 천문학적인데, 이런 의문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 한국 프로야구는 왜 적자일까를 봤을 때는 한국 프로야구는 경영 공시를 매년 합니다. 근데 경영 공시는 자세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과연 그들의 사업 수입에는 어떤 게 포함되어 있을까, 광고 수입에는 어떻게 포함되어 있을까를 자세히 알기는 힘듭니다. 대체적으로 구단들이 수익 현황들을 밸런스 버짓을 맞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수익과 지출을 비슷하게 맞추는 거죠. 그 이유는 이제 모기업으로부터 받는 광고 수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부 구단들은 원래 뭐 흑자다, 적자다 하지만 그렇게 유의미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실제적으로는 히어로즈를 제외하고는 항상 적자였습니다. 다만 1000만 관중이 들어오고 해서 그 레인지가 좀 축소되고 있는 정도가 있고, 광고 수입을 받지 않더라도 구단이 허리띠를 졸라 맨다면은 잘하면은 이제 맞출 수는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 프로스포츠가 대기업 중심의 모기업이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5억, 10억 더 버는 것보다는 뭐가 더 중요할까요? 그룹의 오너 입장에서 볼 때는 라이벌 회사에게 지기 싫은 그냥 성적이죠. 부산 팬들이 야구를 이렇게 좋아하는데 롯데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롯데가 5억 흑자 내는 것보다는 5억, 10억, 30억 적자 나더라도 한번 우승했으면 좋겠다라든가. 이런 마인드들 때문에 팀이 경영관리 측면보다는 경기력에 포커스를 맞출 수밖에 없고, FA 선수들을 데리고 오다 보니 제가 보기에는 오버페이들이 굉장히 많다. 아주 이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버는 만큼 지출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미국 스포츠만 하더라도 우리처럼 대기업 중심은 아니고 주로 개인이 운영하죠. 또는 투자자들이 운영하는 편이고, 일본이 이제 우리처럼 조금 기업이, 모기업이 있는 편이고요.
시스템은 일본, 미국, 한국을 갖다가 기본적으로 close system, close league라고 그러고 폐쇄적인 리그라고 그럽니다. 이 폐쇄적인 리그는 법인을 만든 참여하는 기업들 또는 구단들이 하나의 리그를 만들어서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갈 수도 없고 그 리그가 강등 제도도 없고 드래프트 제도라든가 직업 선택을 좀 제한하면서 동업자 정신을 가지고 함께 먹고 살려는 시스템을 우리가 close system 또는 close league라고 합니다. 반면에 유럽은 완전히 다릅니다. 유럽은 오픈 리그입니다. 타고나길 금수저와 흙수저가 있습니다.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시골 어느 썬더랜드에 태어났다. 태어나 보니 우리 팀이 우리 고향에 3부 리그에 썬더리그가 있다. 이들이 잘해서 1부 리그에 가지만은 본질적으로 스몰 마켓입니다. 스몰 마켓의 특징이 뭡니까? 수입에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축구는 인풋 대비 아웃풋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FC 바르셀로나, 레알 마드리드, 라리가는 이 두 팀의 왕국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만수르 아저씨의 과거 맨시티. 축구는 선수들의 몸값과 성적의 상관관계가 통계적으로 굉장히 정상관계를 보이는 대표적인 스포츠다. 근데 리스크가 있죠. 유럽도 미국처럼 철저한 비즈니스는 아닙니다. 팬들의 승리 추구와 돈을 동시에 벌고 싶어 하는데 정교하지는 않거든요. 얼마 전에 끝난 챔피언스리그. 챔피언스리그의 우승 상금이 한 2천억 가까이 됩니다. 근데 진출만 해도요, 이 팀이 벌어들이는 중계권료 또는 입장 수입, 기타 등등이 또 한 2천억 됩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각 리그 챔피언스리그 우승팀들이 나가 있는 클럽 월드컵이 열립니다. 이 상금이 또 1,000억입니다. 그래서 유럽 팀이 여기까지 우승하면은 현금 5천억을 확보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1년 매출액을 넘어가는 상금이 걸려 있는데 그냥 우승할 수는 없죠. 선수를 사와야 되죠. 팀이 자기 리그 안에서 일정 수준을 등수 안에 못 들어서 유에파 리그, 챔피언스 리그에 못 나간다면은 굉장히 타격이 옵니다. 또 이 오픈 시스템의 특징은 리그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네에서 EPL이다. 영국, 제가 맨체스터에 산다. 제가 구단주로서 팀을 만들었습니다. 8부 리그 동네 리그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누가 간섭하지 않아도 우리 우승하고 하면은 7부 리그 갑니다. 그리고 6부 리그, 5부 리그, 4부 리그에 갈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2부 리그 가고 1부 리그에 가서 EPL에 자연스럽게 돈 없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도시에 팀을 만든 게 아니라 처음부터 밑에서부터 시작했다가 유명한 팀이 많은 도시가 있죠. 그게 어디입니까? EPL의 런던이지 않습니까? 런던에 누가 있습니까? 아스날이 있고 첼시가 있고 토트넘이 있고, 웨스트햄이 있고. 이들이 2부 리그 떨어지면 또 런던은 1부 리그 EPL이 아무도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연고지를 바꿀 수도 없습니다. 이게 오픈 리그입니다. 유럽 전체는 오픈 리그로 돌아간다.
어찌됐든 수익자 부담 원칙, 팬들이 준 돈, 구입한 돈으로 구단을 운영해야 되는 것만이 지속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구단도 돈을 벌어야 경영적으로도 지속 가능할 뿐만 아니라 조금 더 아웃소싱 맡기지 않고 구단이 직접 뭘 할 수 있는데, 현재의 1000만 관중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부담들 때문에 새로운 채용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조금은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경기장 문제입니다. 경기장 우리는 다 공공에서 지은 것이죠. 그래서 입장료도 함부로 책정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지역 시민들의 여가 선용을 위해서 세금으로 지은 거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에서 급격한 가격 상승은 조금 제어를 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 드디어 한국 최초로 퍼블릭이 아니고 프라이빗이 소유하는 경기장, 그게 어느 경기장입니까? SSG의 청라돔구장입니다. 국내 처음으로 구단이 보유한 구장이 되는데 지금 아직 법적인 문제는 좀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어찌됐든 개인이나 법인이 프라이빗하게 경기장을 소유하게 되면은 완전히 조금 다른 상황은 이제 스포츠에서도 생태계가 좀 달라질 수는 있다는 거고, 비즈니스로서의 조금 가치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한국에서의 스포츠는 조금은 좀 자선적인 의미, 대기업은 이렇게 적자를 보면서도 왜 운영을 할까? 구단 쪽에서의 설문조사 결과들은 거의 일정합니다. 그냥 브랜드 이미지 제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또 B2B 회사에서 B2C도 아니거든요. 근데도 오랫동안 그 친숙한 그 이름을 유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 구단에서는 오랫동안 해온 브랜드 이미지 친숙한 거, 또는 그래 팬들이 우리 회사를 저렇게 외쳐주니 고맙기도 하는 또 사회공헌적인 측면. 사실 이거는 틀린 건 아닌데 분명히 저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프로스포츠도 한국도 영원히 적자 구조가 아닌 상황들을 지금 히어로즈 혼자 보여줄 게 아니라 프로축구든 프로야구 구단들도 이제 조금 증명을 해 보여야 될 시기가 오고, 언제까지 어마어마한 세금을 계속 투입하는 것은 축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다. 야구도 계속 대기업만 믿고 있으면 새로운 것들이 나오지 않을 수가 있다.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만큼 이렇게 관중 들어오기도 힘들 정도로 지금 좌석 점유율이 높긴 하지만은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흑자를 못 만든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구단이 반성할 게 아니라 제가 부탁드리고 싶지만은 우리 대기업 오너들께서도 다른 자회사처럼 스포츠도 좀 비즈니스로 봐주시기를 좀 사실 부탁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팬들도 실제 하는 만큼 우리가 준 만큼 그들이 정의 구현하고 하는 것들이 더 지속 가능적인 측면에서 저는 의미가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마치면은 이제 뉴미디어도 우선 협상을 시작하거든요. 프로스포츠 구단이 적자에서 면하려면은 제일 첫 번째 금액이 올라와야 될 게 저는 중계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쿠팡만 하더라도 지금 유럽 중계를 700억씩이나 주고 있거든요. 저는 팬들의 두께를 봤을 때는 프로야구가 훨씬 더 그 이상의 값어치가 있다고 보는 편입니다. 유럽 축구 중계보다는. 왜냐하면 입장 수입은 좀 한계가 있다는 거죠. 확 올릴 수가 없는 게 우리 구조니까. 제일 많이 올릴 수 있는 게 중계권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스폰서십과 광고 쪽인데, 이거는 우리가 대기업들이어서 또 자기 자회사하고 또 겹치면은 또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서 앞으로도 크게 늘지 않을 거고, 그 다음 할 수 있는 게 굿즈라든가 F&B 이런 영역이기 때문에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미국 스포츠는 대부분 구단들이 흑자를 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흑자를 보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의 출발이 1번이 중계권입니다. 중계권. 두 번째가 이제 조금 다른 이야기긴 합니다만 배팅 산업. 왜냐하면 미국과 유럽은 <laughs> 여러분이 사는 로터리, 복권, 스포츠 복권이 <laughs> 합법이기 때문에 또 기금들도 확충이 되는 것들도 있고 리그가 거기에서도 챙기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거는 조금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 깊이 이야기하기는 좀 힘듭니다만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하나의 리그, 하나의 직업 세계가 그 산업적 생태계가 스스로 존립해야 된다는 것은 그건 우리가 항상 좀 지상명제다, 해결해야 되는 과제다. 근데 그 찬스가 살짝 보이기 시작한다. 또 이 기회가 앞으로 자주 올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적극적인 어떤 그 변화 모색이라든가 SSG처럼 구단이 경기장을 만든다든가 한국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어떤 컨텐츠들을 양성하는 것은 우리가 꾸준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어떤 스포츠와 경제, 특히 야구의 1,000만 관중 때문에 시작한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 그 안에 있는 뭐 이면의 세계까지는 아니지만은 그 생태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그냥 함께 편안하게 대화하고 또 고민하고 여러분도 좀 찾아보셔서 이런 산업이라든가 스포츠가 발전하는데 많은 조언 또 해주시면은 뭐 저 같은 입장에서는 뭐 더할 나위 없이 고마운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장시간 감사합니다.